산악자전거인데 눈사람을 찾으면 영상이 끝납니다. 자, 오늘은 눈사람을 찾으면 되는데요. 이번 설 연휴에는 눈이 엄청 내렸기 때문에 눈사람 찾는 거 진짜 쉬울 겁니다. 일단은 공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제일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, 와, 눈이 진짜 많이 쌓였네. 이 정도면 누군가는 만들었겠죠. 그건 그렇고 이런 길은 로드로는 절대 못 가는데, 산악자전거 타고 오길 정말 잘했네요. 저기 눈이 뭉쳐있는 게 이건 좀 애매한데요. 눈사람이라고 하기엔 그냥 눈덩이에 가까운 것 같은데, 이건 그냥 패스하도록 하죠. 저기 또 작은 눈사람이, 이거는 또 크기도 작고 눈, 코, 입도 없어서, 또 댓글로 이게 또 무슨 눈사람이냐고 할 것 같아서 이것도 패스할게요. 잠깐만요. 저기 눈 속에 뭔가 있는데? 라면 먼지인가요? 이게 더 찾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? 여기선 못 찾겠네요. 다른 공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분명 누군가는 만들었을 텐데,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렸는데 말이죠. 저기 벤치 옆에 뭔가, 이건 진짜 눈사람인데? 크기도 적당하고, 와, 드디어 찾았습니다.